고양이들?
고양이 좀 줘봐.
생것이 아니 뭐 먹을
아니, 내가 생것이 들든가 저렇게 호두 같은 거, 참 같은 거 먹어서.
이리 와. 근데 어쩔 수 있간데요?
안 먹어야지. 안 먹어야지.
먹어.
이것도 그건 또 어디다 놨냐? 아, 시원해 먹으려면 먹어.
안 먹어요. 그런 것은.
왜?
그런 것은 혈당에 아주 안 좋아. 당뇨에.
시원하게 먹고 싶어.
그런 것은 이제 일할 때나 먹지 일 안 할 때는 먹으면 안 돼요. 고양이가 아까 던져준 뼈다귀를 잘 먹는구만. 생선가시하고.
어?
생선 대가리를 잘 먹어요. 고양이가.
아유. 아이고.
고양이들이 그냥 이쪽 저쪽에 많기도 하네.
몰라. 뭐 쉬었다 그래. 몇 분에 와서. 이거, 하드가 겁나고만. 어디가, 이게 쫓겨봐요? 이게?
어떤 것이요?
이게.
경영 피해를 입은 경우도 적지 않았습니다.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정부도 보다 구체적인 지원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8월 7일에 미국의 상호관세가 본격적으로 시행되었고 특정 부에만 수출을 의존하기에는 그 리스크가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원 방안이 현장에서 신속히 안착될 수 있도록.
중기부는 3대 프로그램.